할매요. 할매요. 할매 녹차물에서 이상한 물감놀이 하다가 아이 참. 숫노루TV. 자, 게임 이름은 모모고요. 이게 이천십팔 년도에 출시된 최, 어, 좀 최신작이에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면은 Hello 모모, you shouldn't have done that. 넌 그걸 하면 안 됐어 라고 하네요. 여기에 텍스트를 What does it mean? 무, 무슨 뜻이야? In vain you begin to play. 어이구. You will be sur, sur, suffer. Okay. I'm ready to play with you. 난 너랑 놀고 싶어. I'm scared. 나 무서워. Oh, you bitch. 어호. 이번에 좀 나쁜 노루로 가볼까? 이거 한번 눌러볼게요. Rush your simple. You do what I say or better not to know. Question? 질문이 있냐고? 오케이. How to play the game? Okay, let's start. 그래, 한번 놀아보자. 들어와. What do you need? 뭐가 필요해? Jump now? Wow, you are like a little rabbit. 나보 작은, 오우, 씨. 나보 작은 토끼 같다는데? Go down. 오케이, 내려가 보래요. 오. 아, 집이 왜 이렇게 다 부셔졌어, 근데? 어, 뭐야. Do you know the value of your life? Yes, I will. 어, 뽀뀨로 가볼게요. 뽀뀨. 엿드셈. 어, 충격, 어, ten second? 십 초? 뭐야. 아우, 씨! 아, 뽀뀨에서 화난 거야? 아, 미안해, 미안해. 아까 여기서 죽었죠? Do you know the value of your life? Well, I will do everything. 맞아. 난 모든 걸 할 거야. 아, 이게 그건가? 네 생명을 위해서라면 뭐든지 할 수 있어? 이런 느낌인가?
Would you the able give away your favorite toys? 나한테 줄 수 있니? 너의 가장 아끼는 장난감을? Yes, I'm ready to finish with them. But I really like my toy. 오케이. 장난감을 한번 줘볼게요. 일단 최대한 얘 기분을 맞춰보자고. Flashlight in the phone. Find six bear. 뭐야? You have thirty seconds timer start. 아, 여기 후레쉬. 오케이. 곰 찾으래요, 곰. 뭐야, 이거. 아, 오케이. 하나. 어우씨. 몇 초 준다 했지? 둘. 어, 여기 셋. 여섯 개 찾아. 여섯 개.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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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You this. 어, 씨! 어! 아, well, I will everything. 글쎄, 나 널 위해서 다 줄 수 있을 것 같은데. Yes, I will do everything. You would, would you be able to give away? Okay. Yes, I'm ready. 자기한테 가장 아끼는 장난감을 줄 수 있냐요. 오케이, 난 준비 끝났어. 들어와. 다 줄게. 스피드. 오케이. 플래시 키고. 오케이, 스타트. 하나, 둘, 소파 뒤에 셋, 넷, 다섯, 다섯? 하나 어디 갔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섯. 아, 오케이, 오케이. Nice! 믿고 있었다고. 하하, this did not have you be done. 잘했대요. What should I do now, 모모? 이제 내가 뭘 해야 되지? 내가 뭘 해야 되지? 모모? Find the X on the second floor. 도끼를 찾아라, 이 층에서. 이 층에서 도끼를 찾으래요. 쟤 죽이라는 건가? 도끼가 있었나? 아, 아, 아! 아, すごい. 오케이.
아, 뭐야, 뭐야. Find, 아, go to the opposite room? 아, 이건가? 어이구! 아, 깜짝이야. Take a soap. 비누를 주어라. <gasps> 할매요. 할매 여기서 뭐 하는데? 할매 이마, 이마에 케찹 묻었는데. 누가 그랬어요? 아, 아! 아, 뭐야. A door was open. 문은 열렸어. Find the rope and chair. 밧줄과 의자를 찾으라고? 줄이랑 의자를 찾... 아, 여기가 열렸다는 거구나. 오케이. 자, 버그 갓게임 조심하시고. 어, 아, 줄. 오케이. 의자? 아, 여기 있네. 아, 진짜. Go down. 내려가래요. 오케이. 여기 모모 아니네? 누구세요? 누구, 누구세요?
사랑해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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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오! 뭐야? 헉? 나보고 죽으란 거야? 오케이. 그 정도 부탁 들어주지. <laughs> 날 죽여보라고. 어, 뭐야? Welcome to my world. 내 세계에 온 걸 환영한다. <laughs> Pull the lever. 뭔가 엄청 bling bling해졌네. 어, 여기 인테리어 잘 해놨네. 오케이. 아우, 씨. 어우, 어우, 주인공 키가 한 백삼십 되나? 왜 이렇게 낮아? 이? 레버가 어딨어? 어, 이건가? 오케이. 왜 그래? 나한테 이러지 마. I installed the virus in your phone. You need to find the password and enter on your phone. You have five minutes. 너는 여기서 나가려면 패스워드를 찾아야 된다. 비밀번호인가? 별별별 이? 아, 별별별 이? 비밀번호 찾아야 되나 그럼? 오케이.
아, 문, 열, 문, 문 열렸다. 비밀번호 있나 여기? 두 개 다 열렸네? 오케이. 아우, 씨, 뭐야? 어우, 아, 저, 오케이, 오케이. 자, 침착해, 침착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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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침착하게 일단 플래시부터 켜. 오케이. 음흠. 어, shit, shit, shit. 뭐야? 아, 사 분 남았대. 아, Enter the code on your phone. 아, 뭐라는 거야? 아, 오우, 씨, 뭐 지금 이상하게 생겼어. 무섭게 생긴 것도 아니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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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have five minutes. 오케이. 이동, 이동, 이동. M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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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e. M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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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e. Move, move. 오케이, 오케이. 아, 좀 조용히 해. 카톡질이야, 이 새벽에. 여러분 긴장하지 마시고 일단 심호흡부터 한번 하세요. 그런 노래가 있죠. 마음을 비우면 행복해져요.
우와!
그리고 아까 왔던 데잖아. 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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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던 데잖아. 아, 길이 있네. 아, 뭐야. 안녕? 오! 오, sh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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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t! Shit! 귀엽기도 하지. 고, 고문실인가봐. 어떡해. 어, 육, 육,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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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오, 육, 공, 이였나? 오, 육, 공, 이, 오케이. 된다. 오, 여긴 것 같아. 여기 안 와본 것 같아. 오, 오! 땡, 땡, 아, 오, 알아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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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육육이. 오육육이. 오케이. 다 알아냈어. 다 알아냈어. 오케이. 오케이. You have five minutes. 비밀번호 어떻게? 비밀번호? 비밀번호? 아, enter password. Enter password. 오, 육, 육, 이. 아, 띵동. 뭐야? Thank you for the game. I will be back. Did you like the game? 아, 게임 재밌었지. 오케이. Yes. Yes, the game is super. 게임이 슈퍼 같았대요. Excellent. Want to write a review on the game? 리뷰 써줄 수 있냐고? 안 되지. 어디, 씨. 할매요. 할매요. 내 먼저 갈게. 할매. 할매요. 아, 할매를 못 깨갖고 어떡하노. 할매 녹차물에서 이상한 물감놀이 하다가, 아, 참.